지금 경기 침체가 이미 왔어야 맞다라고 봅니다. 미국의 경기 순환 사이클을 보면 짧으면 팔, 구 년, 길면 십이 년에서 십사 년 정도, 직전 경기 침체에서 다음번 경기 침체까지. 그런데 지금 미국 연준이 공식적으로 발표한 경기 침체 구간을 보면, 물론 이제 코로나 때 경기 침체를 표시를 하긴 했어요. 근데 저는 이제 그걸 가짜 경기 침체라고 얘기를 하거든요. 경기 침체 직전까지 경제 성장률, 실업률, 소비 이런 지표들은요, 전부 다 다 정상이었습니다.
현재 중국 경제는 어떻게 진단하시나요?
상당히 심각한 상황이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좀 조심해야 될 게, 중국의 경제를 그럼에도 불구하고 잘 버티고 있으니까 괜찮다, 아무 이상 없다, 이렇게 보는 것도 틀린 얘기고요. 그렇다고 해서 중국이 곧바로 붕괴돼서 망한다 라고 보는 것도 틀린 겁니다. 정확히 얘기하면 객관적인 상황으로 보면 중국 정부가 이 경제를 경착륙시키지 않을 수 있어요. 예를 들면 미국이 지금 경제가 경착륙을 안 하잖아요. 정확히 보면 경착륙을 시키지 않을 힘이 정부나 중앙은행이 있습니다. 그런데 자유민주주의 체제의 시장경제에서는 그거를 극단적으로 정부가 피하기 위한 노력을 전심으로 기울이지 않다라는 거죠. 왜냐하면 그것이 주는 후유증은 너무 크기 때문에. 그래서 자유민주주의 체제 하에서의 어떤 그 시장 경제에서는 경착륙이 일어납니다. 그런데 중국 같은 경우는 그것을 선택할 수가 없어요. 왜냐하면 중국은 지금 공산당 일당 독재이기 때문에, 그러니까 자유민주주의 체제에서는 경착륙을 하게 되면 최악의 상황이 뭐냐면 그냥 정권이 바뀌는 걸로 끝나요. 체제가 붕괴되지 않습니다. 근데 중국은 그런 경착륙이 일어나면 정권이 바뀔 수가 없어요. 정권이 바뀐다는 곧 체제가 붕괴된다는 얘기예요. 그렇기 때문에 현재의 정권을 유지하는 주체들은 경착륙을 시킬 수가 없어요. 또 경착륙을 시키지 않을 수 있는 방법이 있어요. 간단합니다. 돈을 계속 계속 퍼부으면 됩니다. 그럼 이제 경착륙이 일어나지 않지만 대신 문제가 해결되지 않기 때문에 계속해서 침체의 늪으로 빠져드는 거예요. 그게 장기적 성장이다. 그게 두 가지로 나타나는데, 하나는 돈을 계속 풀어도 유동성의 함정에 빠져서 돈이 효율적으로 돌아가지 못한다라는 거죠. 그래서 돈을 풀어도 효과가 점점점 떨어지는, 안 나는 건 아니에요. 돈을 풀면 효과가 나니까. 그렇지만 점점점 그 효과가 떨어진다. 약발이 떨어진다 라는 거고요. 또 하나는 경제 성장률이 떨어지는 구간별로, 아까도 말씀드리면 십 퍼센트에서 팔 퍼센트, 팔 퍼센트에서 육 퍼센트, 육 퍼센트에서 사 퍼센트대로, 사 퍼센트에서 삼 퍼센트, 이 퍼센트대로 떨어지는 게 맞는데 그 속도가 빠르다라는 거죠. 그러면서 장기적 침체, 동시에 부채는 계속 늘어가는, 그래서 정책을 쓰면 쓸수록 시간이 갈수록 정책 효과가 계속 약해지는 그 상황인 거죠. 이게 지금 중국의 상황입니다. 이렇게 봐야 됩니다.
미국의 경제 위기 가능성이 높다면 현재 얼마나 심각한 상황인가요?
표면적으로 나타나는 가능성은 점점 떨어지고 있죠. 요새 들어서는 또 뭐 no landing 얘기가 또 나오던데요. 경기 침체 없다라고 얘기를 하는데, 이렇게 봐야 됩니다. 경제학적인 이론이나 이치나 그리고 경기 순환의 어떤 사이클로 본다면 지금 경기 침체가 이미 왔어야 맞다라고 봅니다. 왜냐하면 미국의 지난 백 년간의 경기 순환 사이클을 보면 대략적으로 짧으면 한 팔, 구 년, 길면 십이 년에서 십사 년 정도 직전 경기 침체에서 다음번 경기 침체까지, 거꾸로 보면 요게 이제 경기 호황기 구간이죠. 이게 그 정도입니다. 그런데 지금 미국 연준이 공식적으로 발표한 경기 침체 구간을 보면, 물론 이제 코로나 때 경기 침체를 표시를 하긴 했어요. 근데 저는 이제 그걸 가짜 경기 침체라고 얘기를 하거든요. 그러니까 경기 침체는 두 가지의 증상이 나타나야 됩니다. 하나는 우리가 잘 아는 대로 주식시장, 자산시장이 폭락을 하죠. 그런데 이거는 표면적인 거고요. 근본적인 게 뭐냐면 경기 침체가 이루어지면 경기 호황기 기간에 낀 버블이 해소가 돼야 됩니다. 그게 이제 실물 경기에 대한 부분이죠. 특별히 실물 경제가 소비 측면뿐만 아니라 어떤 기업들, 기업들에서의 구조조정이 일어나야 됩니다. 쉽게 해서 좀비 기업들이 많이 해소가 돼야 되는 거죠. 그래야 이제 근본적인 경기 침체고, 그것 때문에 채권 시장의 영향을 받고 그 회사들의 주가가 떨어지고, 그러다 보니까 심리적인 현상과 겹치면서 종합주가 지수가 떨어지는 거거든요. 그게 이제 경기 침체 동안에 나타나는 현상입니다. 그런데 코로나 때는 이 근본적인 부분은 나타나지 않고 코로나란 충격 때문에 전 세계가 락다운되는 현상 때문에 주가가 폭락하는 것만 이루어졌어요. 물론 그때 연준이 개입을 하지 않고 미국 정부가 개입을 하지 않고 놔뒀으면 좀비 기업들이 다 그때 파산이 되면서 정리가 됐겠죠. 근데 이 코로나는 너무 특수한 상황이기 때문에 거기까지 가면 미국 경제가 어디까지 무너질지를 모른다는 두려움 때문에 어떤 일이 있으면 주가가 떨어졌지만 돈을 엄청나게 풀어서 기업들 다 살려줘 버렸어요. 이제 그렇기 때문에 사실은 주가도 빠르게 반등을 했죠. 그런 측면에서 지디피도 떨어졌지만 굉장히 빠르게 반등을 했어요. 그래서 저는 가짜 경기 침체, 근본적으로 호황기 때 낀 군사를 좀비 기업이라든지 어떤 채권 시장의 군사를 빼지 않았기 때문에, 그러면 그거를 가짜 경기 침체라고 본다면 그 직전의 경기 침체는 이천팔 년 서브프라임이거든요. 그러면 지금까지 어떻게 됐느냐? 이천이십사 년이잖아요. 우리가 이천이십오 년을 이제 가고 있는데, 그러면 십육 년째 경기 호황기 국면이에요. 정확히 얘기하면 십육 년째 좀비 기업들을 해소하지 않는, 정크본드나 이런 것들을 해소하지 않은 상황이죠. 미국 백 년 역사상 가장 깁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만약 no landing이 오고, 그래서 여기서 우리가 전통적으로 생각하는 경기 호황기라는 짧게는 팔, 구 년, 길게는 십이 년, 십사 년이 플러스가 된다면 이게 어떻게 되겠어요? 이십 년에서 삼십 년짜리 이천팔 년 이후로 좀비 기업들을 해소하지 않고 근본적인 시장에 대한 채권 시장 이런 데 구조조정을 하지 않고 군사를 빼지 않고 가는 초유의 사태가 일어나는 거예요. 말도 안 되는 거죠. 그래서 일단은 경기 침체에 대해서 대비를 하시는 게 좋습니다. 또 하나는, 그런데 왜 사람들은 계속해서 경기 침체가 없다라고 하느냐? 표면적인 지표들의 착시 현상 때문에 그렇습니다. 대표적으로 경기 침체라고 우리가 생각하면 소비도 막 곤두박질을 치고 기업들의 부도도 파산도 막 일어나고 그리고 지디피도 막 폭락을 하고 뭐 이래야 되지 않습니까? 그래야 경기 침체에 들어간다 라고 생각을 해요. 그런데 지금 지표를 보면 또 하나 뭐 실업률도 막 올라가야 되고, 그런데 실업률은 올라가지 않지. 경제 성장률은 이 퍼센트대 중반을 잘 유지하고 있지. 미국의 소비도 평상시를 잘 유지하고 있지. 어떨 때는 평균보다도 높게 나오지.
뭐 이러니까 사람들이 도대체 어디서 경기 침체가 일어날 조짐이 있느냐. 그러니까 그게 없다. 그러면 그냥 no landing인 거죠. 자꾸 이제 이런 생각을 하는데, 제가 단연코 말씀드리지만 여러분들이 이 방송을 들으시고 정 안 믿겨지시면 가서 지표들을 다 들여다보시면 됩니다. 요새는 개인들도 다 지표를 들여다볼 수 있으니까. 경기 침체 직전까지 모든 지금 얘기하는 이 착시를 만들었던 경, 경제성장률, 실업률, 소비 이런 지표들은요, 전부 다 다 정상이었습니다. 그리고 이 모든 지표들은 언제 추락하느냐? 그게 추락하기 때문에 경기 침체에 빠지는 게 아니고요. 경기 침체가 어떤 특정한 트리거에 의해서 걸려서 시작이 되는 순간 그때부터 지표들이 하락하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후행적이라는 거죠. 선행적이 아닙니다. 우리는 자꾸 이런 걸 선행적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그 선행적인 경기 침체의 징후들, 지디피도 떨어지고 소비도 뭐 리테일 세일도 막 떨어지고 그다음에 실업률도 갑자기 막 오르고 이래야 경기 침체에 들어간다라고 생각하죠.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이 착시 현상 때문에 계속해서 우리는 경기 침체가 일어나지 않을 것이다 라는 환상, 자기 강화에 들어가 있죠. 지금 현재 그런 상황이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끊임없이 경기 침체에 대한 얘기를 해도 사람들이 믿지 않는 그런 상황이 지금 빠져 있고요. 뭐 사실 거의 모든 경기 침체 직전에 다 지금 같은 똑같은 심리적 상황이었습니다.
트럼프 정부의 좀비 기업 청산이 가능할 것으로 보시나요?
그런데 이렇게 보셔야 되는데요. 트럼프가 대선에서 재선을 하기 직전에 했던 말과 이후의 말과 행위는 분명히 달라집니다. 그거를 여러분들이 정확하게 인식을 하셔야 됩니다. 예를 들면 트럼프가 선거 기간에는 연준이 기준금리를 내리려고 할 때 내리지 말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트럼프가 강달러를 얘기했습니다. 달러 인덱스가 강해야 된다. 그런데 트럼프가 되면 트럼프는 기준금리 인하를 압력할 겁니다. 거꾸로. 그리고 또 트럼프는 약달러 주의자입니다. 그래서 달러 강세를 용인하지 않습니다. 달러 약세로 가겠죠. 그래서 그런 측면에서 트럼프가 당선 전후를 나눠서 봐야 되고요. 또 하나는 트럼프가 물론 그럼에도 불구하고 관세를 때리고 할 겁니다. 그러면 일부에서는 그게 이제 물가 상승을 자극해서 연준이 기준금리를 더 못 내리도록 한다라는 말이 있는데요. 맞습니다. 단기적으로는 그게 물가 상승을 이룰 겁니다. 그러면 또 거꾸로 트럼프는 계속해서 금리를 내리라고 하겠죠. 그래서 그런 측면에서 트럼프의 당선 전과 후를 다르게 봐야 된다. 그래야 이제 미국에 대한 경제를 좀 이해할 수가 있고요. 그런 측면에서 트럼프가 뭐 예를 들면은 금리를 내리고 이러면 지금 이제 우리가 질문하신 것처럼 경기 침체 오히려 막는 효과가 있지 않겠느냐라고 하겠지만, 그거는 그런 효과는 있지만 거꾸로 트럼프가 그런 상황을 하면 관세를 때리면 디플레이션 문제도 나타나고요. 또 다른 부작용들이 있고, 또 하나는 아무리 트럼프가 정책을 그렇게 써도 트럼프의 힘보다 더 강한 게 경제의 큰 패턴과 사이클입니다. 이거는 대세적 주류죠. 막을 수가 없고요. 조금 더 더 만약에 트럼프가 더 영리하다면 임기 초기에 들어서자마자 경기 침체를 용인하는 게 훨씬 낫습니다. 왜냐? 터트려서 본인이 있을 때 사 년 임기잖아요. 초반에 터트려서 그럼 미국이 경기 침체를 하면 미국은 경기 침체에 실물경제가 빠져나가는데 육 개월에서 십이 개월이면 끝나거든요. 그러면 이 년째 혹은 삼 년째 초반에 경기 침체 바닥을 찍고 다시 호황기를 만드는 게 본인에게 유리한 거죠. 왜냐하면 이거를 no landing을 끌고 가면 버블이 더 껴서 경기 침체가 delay가 되는 것뿐이지 나중에 터지면 더 큰 문제로 터지는 거거든요. 예를 들면 트럼프가 왜 재선에 한번 실패했느냐? 코로나 때문이죠. 결국은 코로나가 오지 않았다면 트럼프는 지금이 아니라 재선에 이미 성공했을 겁니다. 그러니까 임기 막판에 코로나라는 커다란 재앙을 만나면서 미국 경제가 곤두박질을 쳐서 결국은 실패를 했거든요. 그런 것처럼 트럼프가 두려워하는 것은 경기 침체를 맞아야 된다면 자기 임기 후반보다는 초반에 맞는 게 더 낫죠. 오히려 경기 침체가 후반에 맞는 게 더 위험한 거죠. 그런 측면에서 굳이 트럼프가 미국 경제를 자기가 초반에 살리기 위해서 애를 쓰지 않을 거다. 그러나 어쩌든지 간에 약달러주의자고 그다음에 금리를 내리는 게 기업에 더 좋고 하는 거기 때문에 그러한 행동은 하겠죠. 근데 그런 것이 경기 침체를 막는데 전체적인 패턴과 사이클의 힘보다 크냐? 그렇진 않다. 그래서 그게 복합적으로 작용한다라고 보셔야 됩니다.
앞으로 미중 무역 갈등은 어떤 양상으로 흘러갈까요?
트럼프가 공언한 대로 미국의 가치를 끌어올리는 데 있어서 그러니까 미국 내부에서 올릴 수 있는 게 있고 또 상대를 견제하는 게 있죠. 그런 측면에서 제일 경제 대상은 중국이죠. 그래서 중국을 일기 때보다 더 강하게 때린다는 것은 혹은 일기 때만큼 중국을 계속해서 견제하는 것은 이미 정해진 사실이다 라고 봐야 되겠죠. 그렇다고 해서 중국이 호락호락 당할 것이냐? 그렇지 않다. 일기 때도 중국이 호락호락 당하지 않았거든요. 특별히 이제 무역전쟁, 관세전쟁에서. 이기 때도 트럼프가 공언한 대로 중국에 관세를 부과하고 하겠지만 그다지 효과는 크지 않을 것이다 라고 봐야 됩니다.
트럼프의 화폐 전쟁에 대해 자세하게 설명 부탁드립니다.
일단 패권국이 되면 패권국이 경제국을 견제하는데 다양한 카드를 동원하죠. 다양한 무기를 동원하죠. 가장 근본적인 무기는 폭력입니다. 근데 그 폭력은 부작용이 굉장히 커요. 폭력을 구사한 만큼 그 영향력도 적어지고 부메랑으로 돌아오는 것도 크죠. 그래서 미국 같은 나라는 폭력을 근본적인 견제 국가에게 쓰지는 않습니다. 군사적 폭력을 쓰지 않죠. 전쟁을 일으키지 않다라는 겁니다. 그러면 대신 뭘 하느냐면 다른 카드를 쓰죠. 그 대표적인 카드가 무역전쟁이라는 카드고요. 그리고 또 하나는 화폐전쟁이라는 카드. 이 두 가지의 무기를 쓰죠. 이 말을 거꾸로 하면 러시아는 그러면 왜 폭력적인 전쟁을 쓰느냐? 러시아는 강대국이지만 미국이 쓸 수 있는 무역카드, 그 다음에 화폐전쟁 카드를 못 씁니다. 그러니까 결국은 군사폭력밖에 없는 거죠. 그래서 러시아는 전쟁을 계속 일으키는 겁니다. 그런 측면에서 미국은 그럴 필요가 없는 거죠. 그런데 이제 미국이 이것을 성공했던 이 두 가지 카드를 가지고 패권 도전국을 무너뜨렸던 사례가 우리가 있죠.
이십 세기에 그게 이제 구소련과 그다음에 일본입니다. 특별히 일본 같은 경우에 미국이 이 무역전쟁 카드하고 화폐전쟁 카드 이 두 가지를 동시에 써서 성공한 케이스입니다. 그걸 조금 우리가 잘 살펴볼 필요가 좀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 일단 이렇게 봐야 됩니다. 우리가 잘 아는 대로 일본이 미국을 뛰어넘는 지원의 국가로 도전을 할 때 우리가 잘 아는 대로 천구백팔십오 년에 플라자 합의를 했죠. 그래서 화폐전쟁이면서 동시에 무역전쟁 카드를 쓴 겁니다. 그렇지만 그때는 미국이 대일 무역적자를 반전시키지 못했어요. 추가적인 무역적자가 늘어난 걸 막았죠. 그래서 미국이 거기서 끝나지 않고 그 다음에 한 이 년 후에 르브르 합의를 합니다. 그건 뭐냐면 플라자 합의에서는 엔화를 절상을 시켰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 년 뒤에 르브르 합의에서는 미국의 물건을 일본이 더 살 수 있도록 그렇게 만들었죠. 그래서 결국은 이 화폐전쟁과 무역전쟁의 카드는 상대국의 화폐의 가치를 절상을 시키고 그래서 우리의 어떤 수출 경쟁력을 높이고 동시에 상대가 우리 물건을 많이 사도록 하는 그런 효과를 내야 되는 거죠. 그래서 사실 일본에게는 그 전략이 성공적으로 먹혔어요. 그래서 그 다음 나오는 중국에게도 똑같은 전쟁을 한 겁니다. 그게 트럼프 일기죠. 그런데 중국도 학습 효과를 했잖아요. 그래서 중국이 어떻게 했냐면 똑같이 이제 미국이 공격을 하니까 물론 중국을 불러다가 중국의 위안화를 강제 절상을 시키진 않았습니다. 지금 그럴 수가 없는 거죠. 어, 중국의 영향이 그렇게 안 되니까 미국에. 그래서 미국이 대신 뭘 했냐면 관세를 때린 겁니다. 그러니까 관세 전쟁은 엄밀히 얘기하면 상대국의 통화를 절상시키는 거죠. 그래서 일본에서는 굳이 관세를 때리지 않고 그때도 그랬습니다. 절상을 하지 않으면 관세를 때리겠다 라고 엄포를 놔서 일본이 스스로 절상을 한 거죠. 근데 중국은 미국이 위안화 절상을 하지 않으면 관세를 때리겠다 이게 안 먹히는 거죠. 그래서 그냥 관세를 때린 겁니다. 스스로 절상을 안 하니까. 그래서 절상 효과를 낸 건데 문제는 뭐냐면 중국이 미국이 관세를 때리니까 일본은 그걸 받아들였거든요. 근데 중국은 대응을 한 겁니다. 그게 뭐냐면 관세를 때리니까 위안화가 절상이 되니까 거꾸로 위안화 환율을 떨어뜨려서 효과를 상쇄해버린 거죠. 그래서 미국이 관세를 때릴 때마다 보시면 알겠지만 중국이 위안화를 계속 절하시켜버립니다. 그래서 효과가 나질 않죠. 그래서 미국이 거기에 대해 효과를 못 냈어요. 그리고 결국은 무역 적자가 계속 늘어나는 추세가 됐죠. 그래서 결국은 언제 무역 적자가 대중 무역적자가 조금이라도 반전이 됐냐면 미국 결국은 포기를 하고 코로나 직전에 트럼프와 시진핑이 합의를 합니다. 우리가 여기서 무역 전쟁을 멈추고 관세 전쟁을 멈추고 더 이상 내가 세게 안 때릴 테니까 너희들이 미국의 물건을 사라. 그래서 중국이 우리가 잘 아는 대로 미국의 농산물을 사고 에너지를 사겠다 했죠. 그러면서 미국의 무역 적자가 조금은 개선되는 효과가 있었던 거죠. 그러다가 이제 코로나를 맞은 거죠. 그게 이제 일 차 전쟁에서 결과입니다. 이 말은 뭐냐면 그렇기 때문에 이 차 전쟁에서도 그게 되지 않는다라는 것들 미국이 알고 있는 겁니다. 그러면 미국이 관세를 계속 때리는 이유는 뭐냐면 스스로 위안화 절상을 하지 않으니까 관세를 엄포를 놔서 미국의 물건을 사달라라고 하는 거죠. 이번에 무역전쟁도 그렇게 봐야 되고요. 대신 트럼프가 다른 방법을 찾은 게 그게 이제 화폐전쟁이다라고 봐야 됩니다. 어, 화폐전쟁은 뭐냐면 미국의 달러에 대한 가치를 유지시켜서 미국의 어떤 경제적 힘을 계속 유지하자라는 게 이제 화폐 전쟁이죠. 그래서 우리가 이제 화폐 전쟁을 생각할 때 여러분들이 좀 조심하셔야 될 게, 화폐 전쟁이면 달러 인덱스가 높아지는 걸 의미하느냐라는 건데, 그거는 달러 가치를 유지하는 것과 좀 다른 문제입니다. 달러 가치는 달러가 강세든 약세든 상관없이 가치를 유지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달러 가치는 제가 아까 말한 화폐의 가치는 그 나라의 경제, 국력의 가치를 대변하는 거거든요. 그리고 그 특별히 이 달러 가치가 계속 유지된다라는 것은 뭐냐면 두 가지로 나타나는 겁니다. 하나는 달러가 강세든 약세든 상관없이 전 세계 글로벌 무역 시장에서 달러에 대한 사용 규모가 계속 유지되는 거. 그게 하나고요. 두 번째로는 준 달러로 취급받는 미국 국채를 계속해서 사람들이 사게 만드는 거죠. 그게 이제 달러 가치가 유지되느냐 안 되느냐라는 부분이고, 트럼프의 상당수의 정책들을 보면 결국은 바로 그런 달러에 대한 가치를 유지하고 그것에 준하는 미국 국채의 가치를 유지해서 트럼프가 미국 경제를 부양하기 위해서 계속해서 국채를 발행해도, 또 미국의 재정 적자를 계속 늘려서 국채를 발행해도 계속해서 다른 나라들이 미국 국채를 계속 사줄 수 있는 그런 어떤 여건을 만든다. 이게 바로 화폐 전쟁의 가장 중요한 핵심적인 구도다라고 보시면 됩니다.